배변 활동에 어려움이 있으신 분, 화장실 다녀온 후에도 시원하지 않으신 분들, 장이 예민하거나 둔감해 난감해졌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나요? 안녕하세요. 네뉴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유산균 드시고 계신가요? 서구화된 식습관, 스트레스로 인해 우리들의 장은 건강한가요? 저는 음식도 문제고 늘 앉아있는 시간이 많아서 배변에 어려움이 있었는데요. 10일 정도 유산균을 복용해 보았습니다. 12일 복용한 후 배변을 못 보는 편이었는데 1일차 다음 날부터 화장실에 가는데 도움이 되었는데요. 서구화된 식습관 변화와 유산균 복용, 위산과 담즙에도 생생 살아있는 유산균, 체내 섬모 발달에도 정착력이 좋은 우수한 LGG 유산균, 덴마크 유산균 골드입니다. 장내 정착력과 생존력이 우수하고요. 소장과 대장에 서식하는 핵심 균주가 고루 배합되어 있습니다. 덴마크 유산균 골드는 크리스찬 한센 주원료를 사용하였습니다. LGG 정착률과 생존율 우수, 1200여 편의 논문과 283편의 인체 적용 시험 결과 보유. 덴마크 유산균 전용 용기는요, 실리카젤보다 뛰어난 흡수력에 내부 흡수제로 바닥까지 흡수 제거하고요. 케이스는 외부는 빛, 공기, 습기까지 차단되며 냉장 보관하지 않고 상온에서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용기입니다. 목 넘김이 편안한 소형 캡슐까지. 저는요, 배변이 원활하지 않아 불편하고 불쾌하고 둔감해져 물도 많이 마시는 편이었습니다. LGG, BB-12 등 고유의 유산균 균주를 만나고 가벼워진 일상. 활동량이 부족한 학생과 직장인, 장내 유산균 감소로 어려움이 있는 노년층, 잦은 외식으로 장관리가 필요하신 분들에게 덴마크 유산균 골드를 추천합니다. 궁금하신 분들은요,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